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록체인 전문 뉴스 NBN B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crypto 이슈 짚어봅니다. 이수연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FTX 전 CEO 샘 뱅크먼 프리드가 미국 송환에 동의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앞서 지난 12일에 이 샘 뱅크먼 프리드가 미국 검찰의 요청으로 바하마 당국에 체포될 당시에는 미국의 신병 인도 요구에 좀 법적으로 다툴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어떤 과정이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현지 시각 20일 로이터 통신과 뉴욕 포스트에 따르면 바하마에 위치한 폭스힐 교도소의 던 클리어 교정국장 대행은 샘 뱅크먼 프리드가 미국 송환에 동의하는 서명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뱅크먼 프리드는 체포 당시에 미국인 신병 인도 요구에 대해서 법적으로 다툴 것이라 이런 입장을 예고했었는데 바하마 법원의 심리 전날에 이 법적 다툼을 벌이지 않을 것이라고 마음을 바꾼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미국에서 자신이 보석으로 석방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좀 있었다, 이런 분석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네.
네, 어쨌든 그럼 미국으로 송환이 될 텐데요. 향후 거취는 어떻게 정해지게 되나요?
네, 미국 송환 후에 이 뱅크먼 프리드는 자금 세탁과 전산 사기 음모 등의 혐의로 뉴욕 남부지검에서 기소될 예정입니다. 이 뉴욕 남부 연방지방검찰청이 뱅크먼 프리드에게 적용한 혐의는 형법상 사기, 또 인터넷 뱅킹 사기, 자금 세탁과 불법 선거자금 공여 등 8개인데요. 이 기소 혐의가 법원에서 모두 인정될 경우 최대 115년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오는 21일 이와 관련된 법원 심리가 열릴 예정입니다.
네, 샘 뱅크먼 프리드가 어떤 언론의 인터뷰에서 보니까 자기가 이 FTX 위기 관리는 실패를 했지만 형사 책임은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밝혔던데요. 앞으로 어떻게 결론이 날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업비트 얘기인데요. 업비트에서 상장을 사칭한 코인을 두고 논란이 있다고 하네요. 어떤 논란이죠?
네, 어제 오후 2시경에 업비트에 네옴코인이 신규 상장된다는 모 매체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제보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논란이 됐는데요. 오늘 업비트에 따르면 네옴이 원화 비트코인 마켓에 상장한다는 모 미디어의 보도를 일부 공개하면서 거짓 정보에 따른 가짜 뉴스라고 입장을 설명했습니다. 업비트 측은 상장 사기에 따른 주의와 단순 안내로 안내를 했지만 업계에서는 이 네옴 구성원과 해당 프로젝트를 경계 대상으로 삼고 좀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옴 코인은 저는 처음 들어보는 코인인데 어떤 코인인가요?
네, 네옴시티라고는 들어봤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네옴시티와 관련된 코인인 건가요?
맞습니다. 이 네옴은 사우디아라비아가 추진 중인 이 미래 도시 프로젝트 네옴시티 인기에 편승한 토큰으로 지난달 28일 엘뱅크의 테더 마켓에 상장돼서 거래를 시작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신생 알트코인입니다. 사실 일반적인 알트코인은 이 프로젝트 팀 구성원의 인지도나 기술력이 검증되지 않으면 동시 상장이나 전략 상장으로 이어지지 않는데요. 특히 네옴은 코인 마켓캡이나 코인게코에 등록되지 않은 신생 프로젝트로 국내 입성 가능성은 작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모바일 게임 전문회사 컴투스 홀딩스의 엑스플라 코인의 상장을 두고 논란이 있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그렇습니다. 한 매체에 따르면 지난 3월 이 코인엑스에서 거래된 테라 기반 C2X에 이어서 코스모스 기반 엑스플라도 도둑 상장의 희생양으로 떠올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문제는 금융당국이 불법 거래소로 명단까지 공개한 이 거래소인 코인엑스에 상장했다는 자료를 발표한 컴투스 홀딩스입니다. 이 엑스플라는 9일부터 코인엑스에서 거래가 시작이 됐고 컴투스 홀딩스는 20일 상장했다는 자료를 발표한 건데 이 지난 3월에는 도둑 상장 그리고 12월에는 공식 상장으로 입장을 바꾼 것 때문에 투자자들의 혼란이 좀 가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코인엑스는 지난 8월 FIU 등이 수사기관에 통보한 거래소 16곳 중에 하나로 특금법에 따라 신고 수리를 하지 않은 불법 거래소입니다.
특금법에 따라 신고 수리를 하지 않은 불법 거래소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거래소의 문제점들이 있죠?
네. 네, 이 엑스플라와 관련한 거래소의 먹튀나 상장 폐지, 또 airdrop과 같은 이 재단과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가 고스란히 홀더에게 피해가 돌아간다는 의미입니다. 국내 디지털 자산 거래소 업계에서 코인엑스는 업비트 진영의 트래블 솔루션인 베리파이 바스프나 빗썸 진영의 코드 소속이 아니고 특히 이 거래소 업계에서 블랙리스트로 분류했기 때문에 입출금이 불가능합니다. 단 한 개라도 전송을 받는 즉시 국내에서 영업 중인 거래소는 특금법 시행령을 위반했기 때문에 과태료나 영업 정지 등의 행정 처분이 내려지는데요. 그래서 엑스플라가 국내에 입성하더라도 정식 경로로 거래소에서 입금을 할 수 없고 또 거래소 업계 화이트리스트인 메타마스크를 경유한 입금만이 탈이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조차 이 거래소와 메타마스크를 거치는 탓에 이중 수수료가 발생하고 이런 피해가 모두 투자자들에게 돌아간다는 점이 혼란을 더하고 있고 주의가 요구되는 부분인데요. 이 컴투스 홀딩스의 상장 과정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공직 입장을 듣기 위해서 취재진이 연락을 취했는데 저희는 연락을 닿지 않았고 투자자들의 불안이 좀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후 내용이 확인되는 대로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이제 상장 시기는 이번이 아니라 이전부터
네.
네.
상장이 됐던 것인데 과거에는 도둑 상장이다라고 했었고 최근에는 보도자료를 직접 내고 여기서 거래하시면 됩니다라고 소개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아마도 최근에 코빗에서 이제 유의 종목 지정을 받은 것이 크게 작용하지 않았나 싶네요.
네. 네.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웨이브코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닥사로부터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웨이브코인이 위험평가 보고서를 제출했다라는 보고서가 나왔다고 하네요. 살펴보기 전에 앞서서 웨이브가 어떤 이유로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됐나요?
네, 당시 업비트는 공지사항을 통해서 웨이브는 USDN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물로 사용이 가능하고 USDN은 이 알고리즘에 따라서 1달러 가치에 연동되는 디지털 자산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어서 최근 USDN의 가치가 1달러와 정상적으로 연동되지 않는다고 유의 종목 지정 사유를 밝혔는데요.
그간 업비트는 USDN의 가격 추이를 모니터링했고 1달러에 연동되지 않는 상황이 지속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이 USDN의 담보인 웨이브의 가치가 급격하게 변동해서 투자자들에게 예기치 못한 피해를 야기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언급했는데요. 그러나 이 웨이브 재단은 웨이브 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USDN의 관계에 대해서 이 오해가 있었다, 업비트 측의 오해다라고 부당한 유의 종목 지정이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 이 상장사인 업비트와 빗썸에 위험 평가 보고서를 제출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은 이 바이낸스 관련 소식인데요.
네. 바이낸스 소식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웨이브 코인과 USDN의 관계를 오해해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됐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두 코인 간의 관계가 있었나요?
이 웨이브 재단은 거래소 측 공지에는 USDN의 depegging으로 인해서 웨이브 코인 가격이 변동될 수 있다고 나와 있지만 USDN은 웨이브 코인과 본질적으로 연동이 되지 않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웨이브 재단에 따르면 USDN depegging이 웨이브 코인 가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인데요. 이 smart contract상 상환을 통해서 담보물로 제공했던 웨이브 코인을 되찾고 시장에서 웨이브를 매도해서 가격을 하락시키는 경우입니다.
네. 네.
이와 관련해서 웨이브 재단은 웨이브 총 공급량의 4.2%만이 이 웨이브 블록체인인 뉴트리노 smart contract에 있고 또 이는 웨이브 일일 거래량의 9.8%에 불과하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네.
이 USDN이 가격이 하락한다고 해서 웨이브 가격까지 하락하려면 이 USDN 발행을 위해서 담보로 잡혔던 웨이브가 모두 시장에 풀려야 되는데 이 규모가 가격에 영향을 줄 만큼 크지 않다 이런 의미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USDN depegging이 웨이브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 여부가 사실 이제 이 유의 종목 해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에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이겠네요.
맞습니다. 네.
앞으로는 어떤 절차를 거치게 되나요?
네, 거래소들은 내일까지 심사를 거친 뒤에 이 웨이브의 운명을 최종 결정하게 됩니다. 웨이브 재단 측에서는 소명이 받아들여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재단 측은 이번 유의 종목 지정이 잘못된 정보에 근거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업비트와 빗썸의 심사를 전적으로 지원하고 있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향후 문제가 해결될 것임을 확신하기 때문에 상장 폐지를 염두에 둔 법적 조치는 생각하지 않고 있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이 닥사에서 재단에서 이 유의 종목 지정에 대해서 근거 자체를 흔들 수 있는 이유를 댔다는 게 닥사가 충분한 조사와 근거를 갖고 유의 종목 지정을 했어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도 좀 피해갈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USDN depegging이 이 웨이브 코인 가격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지 여부가 상장 폐지 여부를 결정지을 전망입니다.
사실 이게 이제 기존에라고 하면 그냥 제가 거래소라고 하면 상장 폐지를 시킬 텐데, 왜냐하면 좀 위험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명확한 기준과 어떤 가이드라인이 지금 상당히 요구받고 있는 상황이고, 말씀하신
네.
네.
대로 이 스테이블 코인은 이 웨이브 코인 본체가 아니기 때문에 또 그렇게 아주 칼 이렇게 단박에 또 상장 폐지로 연결시키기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결과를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 살펴볼게요. 글로벌 1위 가상자산거래소 바이낸스가 국내 인력 채용에 나섰다는 보도가 있는데요. 국내 업계에서도 관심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미국 중심의 비즈니스 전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링크드인에 따르면 현재 바이낸스는 서울과 인천 지역을 중심으로 커뮤니티와 마케팅 매니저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과장, 부장급으로 한 명을 채용할 것으로 알려졌는데 오늘 기준으로 약 150명의 지원자가 몰리면서 경쟁률은 150대 1로 치솟은 상황입니다. 바이낸스는 바이낸스 아카데미 운영을 위해서 해당 채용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바이낸스 아카데미는 투자자 보호차 바이낸스가 강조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로 국내 대학과 또 기업들과 바이낸스를 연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오창펑은 지난 10월 말 부산에서 개최된 BWB 2021을 통해서 부산대학교와 동의대학교 또 동서대학교와 협약을 맺고 바이낸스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확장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바이낸스 관계자는 부산시와 맺은 MOU나 또 쟁글과 맺은 협약 등이 주요했다라면서 바이낸스는 투자자 보호의 마지막 보루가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이 해당 채용이 그 일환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바이낸스가 사실 이제 지난 주말에 해커톤을 진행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네.
해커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통 바이낸스 체인을 기반으로 한 프로젝트들을 이제 가상으로 만들어 보고 기술 일종의 경진대회 같은 것을 하는 것인데, 그런 부분들 보면 이제 요즘 신경을 좀 부쩍 쓰고 있다, 한국 시장에, 그런
네.
네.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바이낸스가 이제 진행 중인 국내 채용이 굉장히 경쟁률이 높은데 서울, 인천에 좀 국한되어 있는 것도 저는 주목할 만한 지점인 것
네. 네.
네, 그러네요.
같거든요. 예, 왜냐하면 부산 이제 블록체인 특구와 MOU를 또 맺기도 했었고
네. 네.
네.
부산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잠깐 나왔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뭐 시장에서는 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사실 이 블록체인 특구로서 디지털 자산 사업에 앞장서던 부산시가 좀 체면을 구긴 것 아니냐 이런 좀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바이낸스 이번 채용이 서울과 인천 지역으로 국한된 것을 두고 부산시가 디지털 금융허브 역할을 하기에는 부족했다 이런 걸 방증하는 것 아니냐 이런 입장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바이낸스가 직접 나서서 굳이 부산에서 업무할 필요성이 없다, 좀 이런 뜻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네.
업계 전문가는 이 부산이 지정학적으로 업무 처리를 하기에 좀 힘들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평가하기도 했는데요. 만일 부산이 블록체인 특구로서 제대로 기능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면 해당 채용이 부산에서 진행될 수 있도록 정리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꼬집기도 했습니다.
네.
네, 일견 맞는 지적인 것 같기도 한데 사실 뭐 거래소가 만들어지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부산 쪽에 만들어질 가능성도 아직 배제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만들고 나서 채용을 또 할 수도 있는 것이니까요.
네.
그리고 또 표면적으로만 봤을 때는 부산시가 체면을 좀 구겼다고 볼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해외 거래소가 진출을 하고 있다는 점은 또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네.
네.
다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정부가 2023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디지털 자산 관련 내용도 포함이 돼 있겠죠?
네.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요?
맞습니다. 정부는 오늘 대통령 주재로 제12차 비상경제민생회의 겸 제1차 국민경제자문회의를 개최해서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는 이용자 보호를 위한 시장 규율 체계를 단계적으로 마련하겠다고 밝혔는데요. 1단계로는 고객 자산 보호, 또 불공정 거래 규율과 이용자 보호 규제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국회에서 검토 중인 이 디지털 자산법이 이에 해당하고요. 2단계로는 국제 기준이 가시화되면 이 디지털 자산 발행과 공시 등 시장 질서 규제를 보완하기로 했습니다. 국회에서 검토 중인 디지털 자산법에는 기존 자본시장법의 틀 안에서 투자자 보호에 좀 초점을 맞춰서 규제를 실행하게 됩니다.
네. 자, 14일에는 디지털 자산 특별위원회 제4차 민당정 간담회가 있었는데요.
네.
여기에서 소비자 보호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자세히 어떤 내용이 오고 갔었나요?
네, 우선 투자자 보호 제도를 마련한 후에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진흥에 나서겠다 이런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네.
국민의힘 윤창현 의원은 진흥이나 상장 규정을 제대로 집어넣기 전 단계에서 먼저 거래법 개정으로 집어넣고 기본법을 제정하는 두 단계로 접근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정부 측에서도 이런 단계적 입법 방향에 동의를 한 겁니다. 김소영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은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일 규제 탄력성, 또 소비자 보호를 위한 동일 규제 원칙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투자자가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게 입법적 노력을 기울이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윤창현 의원은 지난 10월 31일에 디지털 자산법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해당 법안은 이용자 자산 보호와 불공정 거래 금지 등 불공정 거래 규제에 대해 집중한 법안이었습니다.
여기서 뭐 불공정 거래라는 얘기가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데요.
네.
네.
불공정 거래 금지, 불공정 거래 규제 뭐 등등 나오는데 불공정 거래라는 게 어떤 거래를 말하는 건가요?
이 불공정 거래는 미공개 정보 이용, 또 시세 조종과 부정 거래 행위 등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FIU가 국산 디지털 자산을 국내 대형 거래소에 상장시킨 뒤에 해당 코인을 직접 사고 팔면서 시세를 조작한 디지털 자산 발행사 두 곳을 적발한 바 있습니다. 최근 FTX 사태 또한 이와 비슷한데요. 이 FTX가 발행한 FTT 토큰은 자회사인 알라메다 리서치가 사들여서 가격을 유지하는 비정상적인 불공정 거래가 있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 현재는 이 같은 행위를 적발해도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디지털 자산법을 통해서 불공정 행위를 규정하고 투자자 보호를 하기 위해서 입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2023년 경제 정책 방향에 대한 내용 들어봤는데요. 좀 부디 내년에는 좀 디지털 자산법에서 투자자 보호에 대한 좀 체계적인 규제가 마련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